산꾼의 고산식물 일 분 강의 시작합니다. 이 앞에 보이는 쑥은 우리 국민들이 너무도 잘 아는 봄철을 대표하는 나물입니다. 떡으로도 또 나물로도 또 찌개로도 이렇게 먹는 진짜 좋은 나물인데요. 이 성분은, 이 쑥의 성분은 성질이 따뜻하여 어, 좌훈, 좌욕, 요법으로 쓰이고 어, 동의보감에도 여성들의 그 하체 어, 병을 어, 치료하는 그 나물로 이게 약초로 소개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게 보면은 효능을 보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어, 뼈건강, 지혈효과, 유장, 노화, 혈관, 면역력 강화, 뭐 암예방, 간기능 개선, 쑥뜸도 하고요. 아무튼 골고루 두루두루 좋은 봄철을 대표하는 아주 진짜 좋은 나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